웹 브라우저를 통한 범위 확장기 오공오엑스 설치. 확장기를 공유기 옆에 있는 전원 단자에 설치하세요. 전원 엘이디가 켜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더넷 케이블을 사용 중이라면 잠시 뽑은 후 컴퓨터를 확장기의 와이파이에 연결합니다. 확장기의 기본 와이파이 이름은 티피링크 익스텐더입니다. 웹브라우저를 실행하고 티피링크 리피터 닷 넷으로 접속합니다. 로그인을 위한 비밀번호를 만드세요. 확장기가 주변의 네트워크를 스캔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이 점 사 기가 네트워크를 찾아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현재 사용 중인 오 기가 네트워크를 찾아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현재 사용 중인 호스트 네트워크 비밀번호를 확인하세요. 확장된 네트워크의 이름을 그대로 두거나 다른 이름으로 변경하세요. 확장기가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 재부팅합니다. 이제 확장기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최적의 환경을 위해 확장기를 공유기와 와이파이 데드 존 사이에 배치하세요. 확장기를 장애물이 없는 트인 공간에 놓아주세요. 확장기를 대형 가전제품에 가까이 두지 마세요. 신호 엘이디를 확인합니다. 파란색 엘이디는 현재 신호가 강함을 나타냅니다. 빨간색 엘이디는 현재 신호가 약함을 나타냅니다. 확장된 네트워크에 연결합니다.